음, 저는 근데 이런 말해도 자신 있어요. 나 패드립 치는 내 일평생 있을 수 없어.
난 여길 바꿀 수 있어.
보통은 이런 얘기하면 자기 자신한테 되돌아올 수 있, 있는 얘기가 돼서 내가 웬만하면은 얘기 안 하거든? 근데 패드립만큼은 아유, 엄마 얼마, 얼마 안 남았는데. 아, 근데 진짜 스몰더까지는 그러려니 하는데 스몰더 플러스 티모는 좀. 배치 다섯 판 아닌가요? 근데 배치 기대가 안 돼요. 어차피 아이언일 것 같아서. 내가 두렵지 않냐? 절대로 카이사를 키운 걸 후회하게 해주마.
야수에게 먹인
너무 죽여! 아이고, 아이고, 빼야겠다! 아이고, 스몰더야! 컷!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유, 엄마 얼마, 얼마 안 남았는데. 패드립 같아요? 이상하다. 이 소환사 협곡 시작할 때 나는 절대로 죽는 날까지도 패드립하고 갈 일은 없다 그랬는데.
두렵지 않다.
어머니가 얼마 안 남았다니.
보여달라고? 진짜 보여주고 싶다. 근데 상대방이 너무 잘 커서 못 보여줄 것 같아. 킬 그나마 먹은 게 나긴 해. 으. 아니, 브라움을 날리네?
싸우는 난
아, 모르고 텔 탄 거야? 텔 탔구나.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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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나이스! 딜 잘 우겨 넣었다.
검색하니 채팅 조인스 내셔 있네요.
Nice! Nice, nice, nice! 너 진짜 잘했는데? <laughs> 왜 이기는지 모르지만 나이스? 그렇긴 해. 미안하다, 티모야. 버릴게.
제압되었습니다.
진짜 티모야말로 줄 건 줘.
다 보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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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여긴 네가 있어.
아씨, 뺏겼다. 다 잡으면 됐지.
나이스 나이스. 깨 깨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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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아! 얘들아 제발 끝내. 너희랑 그만하고 싶어. 고맙다. 아이언인가? 아! 잠깐만, 아이언 삼이면은 내 판을 전승해도 브론즈로 올라갈 수 있나요? 나 진짜 우울해질 때 여기 보는데 트롤 신고 여기 사이트 들어오면 이거 읽으면 진짜 기분 갑자기 괜찮아짐. 야발 진짜 듀오했더니 와서 일부러 쳐 던지고 가네. 이딴 놈이랑 게임하지 마세요. 왜 이따구로 사는 걸까? <laughs> 와씨 미친.
이 새끼 백이십 킬로그램 똥남 유흥업소 다니.
아니 유흥업소를 다니는 걸 롤에서 어떻게 알아. <laughs> 기분 안 좋으면 여러분들도 저 보세요. 내가 약간 잘못 살고 있나 싶을 때 저 사이트를 봐. <laughs> 여러분 진짜 잘 살고 있는 거야. 오! 그렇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죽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예! 우와! 내가 더 잘했다고 할 수 있지. 깔깔깔.
적을 처치했습니다.
강조라라고.
어디 다 있어, 티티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곳이 바로 실버를 다녀왔던 자. 어! 와! 컷!
적을
진짜 다녀만 와서 그런가 우물도 다녀오시네.
와! 내 총끝은 빛나고. 아, 브랜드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아, 아, 내 돈.
미천
갑니다! 내 총끝은 빛나고 앙아쇠는 심판을 내린다. 기꺼이 적에게 복수하고.
소환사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일단 승급 바로 아이언 이.
이러다 오연승하고 브론즈 가는 거 아냐?
무채색 계열인 게 더 좋은가 봐요. 무채색 계열. 나니? 세트 나갔어? 아니 내 배치 돌려내. 아니 아이언 대회? 아이언 대회는 있을 수가 없지. 아이언 열 명을 어떻게 모아요? 아 은근히 많아요? 제가 오늘 말을 좀 아낄게요. 근데 제가 오늘 <laughs> 배치가 아이언이 나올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말은 아낄게요.
셀비트 돌리면 다 아이언일 듯.
근데 아니다. <laughs>
퍼스트 블러드.
그렇지. 이래도 안 와? 이래도 안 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한 대만 때리면 되는데? 더블유 한 대만 맞추면 되는데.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근데 여러분, 제가 오늘은 배치는 아이언이긴 한데 제가 다시 브론즈로 또 올라가더라고요. 꾸역꾸역.
일단 브론즈든 실버든 탈출하고 나서 말해라라는 나쁜 채팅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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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안되겠다. 삼 일 내로 일단 브론즈 올려놔야겠다. 왜냐면 배치 보고 막 종겜 이거 하고 저거 하면 그동안 아이언이시라면서요? 막 이러면서 이럴 거 아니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그렇지. 바루스한텐 안 되지. 중간 체크하겠습니다. 아이고, top 왜 저래? top에 대왕메기가 사네? 제발 이렐리아야, 그 입을 틀어막어. 탐켄치를 아직 안 만나봐가지고 한번 만나봐야겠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어씨. 와, 만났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짜오님도 그만하지 마세요!
팀이 지고 있는데 웃고.
일단 룰루가 너무 착해서 승리로 보답하고 싶다. 이게 이렐이 저 뚱냥이 때문에 이 대 일이 안 된다. 이렐 이제 또 화내겠다. 가만히 있는 레넥톤한테.
아군이 당했습니다.
과연 그녀는 채팅을 칠까요, 안 칠까요?
적 더블 킬.
부활 시간도 길 텐데 말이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아니 바론으로 넘어가지. 아, 근데 그럴 시간 없었나? 레넥에 뭐, 어, 뭐, <laughs> 에? 아, 설마.
학생 중입니다.
<laughs> 룰루님 멈춰. 룰루님이 화난 게 웃겨. 탐켄치님 그만 좀 죽으세요. <laughs>
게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
삼 일 안에 브론즈 가능하냐고요? 흔들리는 동공, 갈 곳 잃은 눈동자, 서렌 쳐라.
아이언의 왕이시여.
저의 배치 아이언 이 삼십일 점.
철의 여왕 드드드 호드인 서새봄은 아이언 포지로 향하였다.
서새봄, 서새봄, 서새봄.
철의 여왕 복귀 축하 축하. My life for iron.
바덤냥이 크크.
새봄님 모니터 깨지셨나봐. 철의 여인 봉거리 대처드드. 잘가라 멀리 안간다. 풍, 봄.